예, 반갑습니다. 민경덕 실장입니다. 자, 지금 현장에 나왔고요. 여기는 이제 시저스 카지노 지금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 건물들이 많이 올라갔죠. 이제 속도가 많이 지금 붙었습니다. 이제 한 바퀴 싹 둘러볼까요? 지금 일요일이라 많이 한적합니다. 일요일이라 많이 한적한데 그래도 공사는 꾸준히 되고 있고, 자, 일 호기부터 칠 호기까지가 지금 공사를 하고, 요쪽 동하고 저쪽 끝에 보이면 저쪽 동하고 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차피 이게 구조 철조물이 <clears throat> 금방 올라갑니다. 이 뼈대가 지하 공사 때문에 좀 오래 걸렸지 지금 일 층 시작하니까 쫙 올라가죠. 지금 보이시다시피. 다시 또 내일 월요일 되면 본격적으로 공사가 지금의 속도보다 두세 배 정도는 빨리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일주일마다 여기 현장에 오는데 지금 진행 속도가 너무너무 빠르다라는 거를 저도 몸소 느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왔을 때는 못 느끼겠지만 제 주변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오실 때 속도가 그러니까 눈에 보이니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눈에 보인다기보다는 이제 소식을 뉴스로서 듣고만 말하는데 현장에서 직접 와서 이렇게 건물이 굴조가 올라가는 거 보고 많이들 지금 어, 가속도가 붙었다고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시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인천 청라가 보이시죠? 저쪽 앞이 청라. 저희가 건너온 영종대교. 저쪽 보면은 이제 강화도가 보이고요. 강화도. 자, 이렇게 저희 이 뒤쪽으로 가면 이제 신도, 시도, 모도라고 음, 아실 거예요. 관광 명소죠. 저기 멀리 보는 게 이제 강화도입니다. 동막 해수욕장이 보이죠? 유명하죠? 전등사, 마니산, 뭐 하마동천 여러 가지 명소도 있습니다. 여기 향후에는 이제 다리가 개통이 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요즘들 많이 영종도에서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시니까 어, 저도 이제 일하는 데서 문의도 많이 받고 현장 답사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저 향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뒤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남, 자막으로 많이 나갔을 겁니다. 예, 지금까지 민경덕 실장이었습니다.